안녕하십니까, 중기짱입니다. JK 오토퀵용 버켓입니다, 여러분. 예. 스틸리스트, 엠콘, 틸트로테이터, 하고 똑같은 게 제작됩니다. 오토퀵이라고 이렇게 딱 물면은 유압 브레카 호스를 끼지 않아도 같이 장착되는 게 나옵니다, 여러분. 근데 이제 그거를 하실 때 보조로 따로 안 빼놓으면은 나중에 옆에 있는 돌집게도 못 물어 쓰고요. 왜냐면 전부 다 바꿔야 돼요. 대가리를 전부 다. 그러니까 그런 단점이 좀 있어요. 있는데 뭐 브레카 물 때는 좋죠. 이렇게 호스 따로 안 끼고 딱 물어서 이제 쓰면 되니까. 근데 다른 attach를 물을 때 그 attach의 대가리를 전부 다 오토퀵용으로 바꿔야 돼요. 다 불어내서. 예? 돈이 많이 듭니다, 여러분. 그 점 꼭 감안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장점은 이제 브레카 같은 거 찰 때 너무 편하죠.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근데 어떤 요 타입은 이분은 스틸리스트가 엠콘이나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회전링크 내 오토퀵용으로 나온 거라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엠콘 타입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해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해서 재질은 내마모 강판 AR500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바닥 통으로 통판으로 해서 저까지 올라가 있고요. 용접한 거 아닙니다. 용접한 거 수명이 짧습니다. 이거 통판입니다, 여러분. 밴딩비가 많이 비쌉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옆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하지 않은 부위들, 마모가 잘 일어나거나 그러지 않은 부위들은 순정 버켓 재질로 만들어서 좀 이렇게 울림을 많이 최소화했고요. 예, 그래서 회전 링크로 오는 충격을 좀 많이 줄인 제품입니다, 여러분. 중요 부위만 이렇게 흰 받고 이렇게 마모에 좀 취약한 부분들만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순정 버켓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 이제 쪽바가지하고 브레카 같이 그냥 세트입니다. 요거는 이제 틸트로테이터 분들도 뭐 이렇게 엠콘이나 이런 분들도 가지고 가셔도 돼요. 근데 저 높이를 낮춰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게 시중에 나와 있는 거 되게 낮아요. 여기서 요 높이가, 바닥의 높이가 65cm 밖에 안 나와요, 막. 그러니까 이제 쪽바가지 브레카가 안 들어가니까 이 장삽을 엄청, 이분은 이제 10전을 연장한 건데 막 여기까지 엄청 길게 빼거든요. 왜냐면 쪽바가지 브레카를 얹어 가지고 다녀야 되니까. 이건 이제 그런 타입은 아니고요. 순정 바가지 스탠다드, 순정 버켓하고 핀 높이가 비슷한 스탠다드형입니다, 여러분. 네. 회전 링크는 버켓이 따로 없는 겁니다, 여러분. 원래 스틸리스트, 여기 뭐 엠콘이나 이런 스틸리스트들, 틸트 로테이터들이 이제 쓰는 바가지 가지고 이제 회전 링크용이라고 이제 비싸게 팔아먹는데, 하여튼 가격도 저렴하고요. 예. 하독스 브랜드를 사용하진 않고요. 하독스 AR500은 아니고 니스코 AR500을 사용했습니다.
자, 중기짱 경량 대바가지 엠콘용 오토퀵용, 예, 네모강 버켓이었습니다. 경량입니다, 여러분. 430kg 나가는. 저쪽은 이제 쪽바가지하고 밑발을 같이 이제 주문해 가시는. 이게 한 분이 이걸 샀다가 취소한 분이 계신데, 그분 이거 낮은 거, 이게 낮은 거는 엠콘이나 스틸리스트처럼 무게가 한 400kg, 500kg 나가면은 이게 낮은 걸 써서 조금 뭐 무게를 어떻게 줄여보거나 흙을 좀 덜 떠가지고 어떻게 해보는데, 이분 같은 거는 굳이 그럴 필요는 없는 건데, 이제 굳이 뭐 하여튼 뭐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원버켓 용하고 비슷한 용량으로 1100을 가지고 가시는 거고, 이거는 그냥 회전 링크인데 오토퀵용으로 나온 회전 링크들이 쓰시는 겁니다, 여러분. 엠콘이나 이런 거는 요거 낮춰드릴 수가 있습니다. 엠콘이나 스틸리스트는 바가지가 좀 무거우니까 요걸 낮춰서 가지고 가셔도 되니까, 요게 또 7전 낮게 나오는 게 있으니까요. 뭐 참고하시고요. 네. JK 오토퀵용, 예. 엠콘 틸트로테이터 스타일 네모강 버켓이었습니다.